김리안 선수 홀까지는 122m입니다. 현재 상금 순위는 52위.
오, 이야.
오! 이야! 홀 들어갔다가 나왔어요.
네, 공이 거의 한 반쯤은 들어갔다가 <laughs> 돌아 나왔는데요.
와. 김재희 선수가 어제 또 순위를 많이 끌어올렸는데 오늘 초반에도 분위기가 나쁘지는 않아 보이고요. 김리안 선수는 3번 홀에서만 3라운드 연속 버디입니다.
지난 3일 중 가장 구름이 많이 낀 날이지만은 그래도 참 공기는 아주 청명합니다.